오픈. 여기가 제 피부, 여기가 1차 커버 한 거. 모공 커버도 어느 정도 잘 된다. 4시간 지속력, 8시간 지속력 보여드릴게요.
퍼프는 조금 컸으면 좋겠다.
쿠션 영상 보시기 전에 제 피부 타입과 제 방식의 리뷰는 이렇다는 거 참고 꼭 해주시고 그럼 영상 보러 가실까요? 안녕하세요. 하이 연수입니다. 오늘 리뷰할 쿠션은 제가 정말 궁금했던 쿠션인데요. 따라란! 입생로랑 뚜시 에클라 글로우 팩트 쿠션 요거를 들고 왔습니다. 로제님 쿠션이라고도 아주 유명한 제품이죠. 저는 컬러를 BR10, 저는 이거를 백화점에서 구매를 했는데 직원분께
저는 21호인데 조금 밝은 톤을 좋아해요.
해가지고 직접 추천을 해주셔서 구매를 했어요. 케이스가 일단 진짜 이 핑크 핑크 너무 이쁘다. 그다음 생각보다 엄청 얇고요. 여기가 일단은 뭐가 묻으면 바로 지워질 것 같은 그런 가죽 원단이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 오픈을 해볼게요. 오픈. 입생로랑 특징들이 제가 이거 말고 블랙 버전의 입생로랑 쿠션도 있는데 그것도 퍼프가 작았거든요. 근데 얘도 퍼프가 좀 작기는 하다. 세 손가락이 꾸역꾸역 들어가는, 그 다음에 이렇게 삼각형, 이렇게 삼각형 이런 느낌. 코 옆에 잘 들어가는 장점도 있겠지만 찍힘이 있는지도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네요. 일단 이 느낌은 너무 좋다. 그러면은 완전 메쉬 타입. 얇게 발릴 것이고 촉촉하게 연출을 해줄 것이지만 이 담지체가 푹푹 들어가는 게 저는 항상 메쉬 쿠션의 치명적인 단점이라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엄청 고르게 쿨링감이 어느 정도 있다. 이 쿨링감이 진짜 오래 간다. 그리고 이마 쪽에 트러블이 아주 난리가 났어요. 이 점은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가 제 피부, 여기가 1차 커버 한 곳. 이렇게 봤을 때는 코 모공 커버도 어느 정도 메꿔지고 메쉬 쿠션의 장점이 얇게 발리잖아요. 근데 피부가 엄청 편안하다. 빠르게 2차 커버를 해볼게요. 이렇게 이 정도 이쪽에 양 조절하고 왜 해가 안 뜨는 것인가? 그러면 여기가 맨 피부, 여기가 2차 커버 한 곳. 이렇게 했을 때 모공 커버도 어느 정도 잘 된다. 피부결을 좋아 보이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봤을 때. 제일 뭐 주근깨나 기미 이런 거는 어느 정도 잡아줬다. 제가 사실 입생 쿠션은 블랙으로 먼저 입문을 했었는데 그때 진짜 잘 썼거든요. 근데 가격대가 비싸가지고 뭐 재구매를 하지는 않았었는데
또 좋으면 어떡하라는 거지.
일단은 반대편에도
송.
이렇게 찍고 양 조절하고. 진짜 피부결이 이뻐 보인다. 광 같은 경우는 그렇게 심한 편은 아니고요. 코 모공이랑 볼 모공 같은 경우는 크기 차이가 좀 다르잖아요. 코 모공은 잘 메꿔졌고 볼 모공은 한 요 정도면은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그 다음에 아까 트러블 자국 같은 경우는 요 정도. 커버력은 높지는 않지만 요 정도는 깔끔하다. 이게 색상이 핑크빛 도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막상 피부에 이렇게 펴바르니까 약간 노란기가 섞여 있는 그런 느낌으로 표현이 되네요. 광 같은 경우는 전혀 부담스러운 광도 아니고 그 다음에 얇게 발리고, 이게 백화점 쿠션을 제가 이번에 다 리뷰를 해보면서 느끼는 거는 얇으면 어느 정도 깔고 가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냥 피부 표현이 마음에 든다. 일단은 밀착력 같은 경우는 이렇게 했었을 때 약간의 묻어남은 있거든요. 찍힌 느낌은 들지만은 막 티가 나게 이런 식으로는 느껴지지는 않네요. 그럼 이렇게 하면은 또 다시 이렇게 바르면 되니까 정돈만 살짝만 할게요. 그러면은 다시 또 괜찮아졌어요. 그리고 푹 들어가는 메쉬 쿠션인데 얘가 만약에 좀 퐁신퐁신한 퍼프였다면 물광 이런 느낌이 날 것 같은데 얘가 어느 정도 딱 잡아주거든요. 저한테는 세미 매트랑 세미 글로우가 있다면은 한 요 정도? 약간 세미 매트에 가까운 그런 글로우라고 느껴져요. 그러면은 이 반쪽만 파우더 처리를 해볼게요. 눈썹, 눈, 코 옆이랑 팔자주름, 그 다음에 외곽. 그러면 이렇게 하고 4시간 지속력, 8시간 지속력 보여드릴게요. 지금 시간 10시 30분. 그럼 전 4시간 뒤에 돌아오도록 할게요. 나중에 봐요. 슝! 지금 시간 2시 41분, 4시간이 지난 후고요. 전체적으로 피부를 보자면 피부 컬러는 점점 뭔가 화사해진 그런 느낌을 받았고요. 그 다음에 코 옆에 끼임이라든지 이렇게, 그 다음에 이쪽에도 뭐 신경 쓰인다 하는 것도 없고, 쌍꺼풀 끼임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파우더 처리한 곳이 좀 덜 나고 파우더 처리 안 한 곳이 조금 더 진하게 보인다는 점. 그 다음에 건조함 같은 경우는 느끼지 못하고 있어요. 그다음 지금 밀착을 이렇게 보자면은 손등에는 뭐가 묻었다라는 느낌을 못 받았는데 여기에는 약간 찍혔다는? 근데 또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에는 뭐 티가 안 나는 정도? 트러블 유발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있지는 않고요. 컬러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카메라로 봤을 때랑 이렇게 화장할 때에는 좀 자연스럽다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밖에 나가서 제가 딱 거울을 보니까 조금 핑크 베이스가 올라오긴 하더라고요. 근데 뭐 이렇게 밝다라는 느낌은 받지는 않았어요. 일단 전체적으로 4시간 피부 표현은 이렇다. 일단 중간 느낌으로서는
괜찮다. 입생이 나랑 너무 잘 맞는 것 같다 라는 생각.
그럼 저는 8시간 뒤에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나중에 봐요. 슝! 지금 시간 6시 45분, 8시간이 경과됐어요.
일단 피부를 보자면 아까 전에 콧물 훌쩍인다고 이 정도의 찍힘은 있고 코 옆에 끼임은 여기 살짝, 여기 살짝, 제일 유분이 많은 이쪽 라인에 살짝의 몽글몽글함이 올라왔다. 그거 말고는 아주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유지되고 있어요. 건조함도 별로 못 느끼겠고 커버력도 어느 정도 괜찮고 이게 일단은 피부가 너무 편안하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여러분들이 보셔도 아주 깔끔하죠? 여기서 아까 전에 여기 살짝 찍었을 때 찍힘이 있었는데 거기서 뭐 화장이 지워지거나 이런 느낌은 받지는 않고요.
이번 거 괜찮은데?
그러면 바로 수정 화장을 해볼게요. darkening이 제일 중요하니까
아니 진짜 이거는 퍼프는 조금 컸으면 좋겠다.
이렇게 darkening은 찍은 게 조금 더 노랗게 보이는 그런 효과. 그러면 여기가 수정 화장 한 곳, 여기가 안 한 곳. 이렇게 비교를 해보자니 약간의 유분을 얘가 좀 잡아주는 느낌을 받아요. 얘는 완전 glow는 아니고 이게 세미 매트, 이게 세미 glow면은 조금 세미 matte에 가까운 세미 glow 느낌? 뭔 말인지 아시겠죠? 이 코 옆에 끼임도 아주 깔끔하게 마무리해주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해졌다. darkening 같은 경우는 별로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이쪽은 제 유분이랑 섞이면서 제가 아무래도 홍조가 있다 보니까 붉은빛이 살짝 올라와서 pinkish해 보인다면 얘는 커버력이 어느 정도 잡아줘서 좀 더 이렇게 정리해준 그런 느낌? 수정 화장이 진짜 잘 되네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이게 손목 발색했을 때에는 핑크톤이 많아 보였는데 막상 얼굴에 발랐을 때에는 그렇게 심하지는 않는다. 얘도 어쩔 수 없이 glow이기 때문에 이쪽이 찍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렇다 보니까 최대한 이쪽으로, 평평한 쪽으로 이렇게 발라주셔야 된다는 거. 제가 목에는 커버를 안 했거든요. 목이랑 떠 보이는 느낌은 없죠. 약간 제가 느끼기에는 핑크빛 한 방울, 그다음 노란기 한 두 방울 이렇게 섞인 것 같은 느낌? 이렇게 하면 더 모공이 잘 보이니까 이런 식으로 매끈해 보여요. 얘가 너무 glow 이런 느낌이 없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저처럼 모공이 넓으신 분들은 너무 glow보다는 적당한 속광 연출을 해주는 게 모공도 그렇게 안 부각되고 더 이뻐 보이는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세미 matte보다는 semi glow를 좀 많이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역시 입생로랑 나랑 좀 잘 맞다.
그럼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설명을 보고 여러분들에게 느낀 점을 말씀해 드릴게요. 첫 번째, 자연스러운 생기를 연출하는 healthy glow. 이게 거의 백화점 브랜드들은 스킨케어를 좀 함유를 많이 하는 편이잖아요. 일단 얘도 61% 스킨케어 함유가 되어 있는데 지금 8시간이 조금 지났는데도 건조함도 없고요. 그 다음 수정 화장하고도 건조하다 이런 느낌을 받지는 못했어요. 그 다음 두 번째, 얇은 밀착, 확실한 커버, mesh technology. 일단 이 입생로랑 쿠션을 떠나서 거의 mesh망 쿠션들은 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얘도 일반적인 mesh망 담지체인데 얇게 밀착 맞는 말이고요. 그 다음에 완벽한 커버.
같은 경우는 저는 좀 잡티가 있는 편이라서 한 겹으로는 안 되고 한 두 겹 정도 깔아야지
커버력 괜찮은데?
라고 느껴지는데 이것도 잡티가 어느 정도 있냐에 따라서 좀 느낌이 틀릴 것 같아요. 트러블 유발도 없었고 얇고 그 다음 뭐 케이스가 너무 이쁘잖아요. 가방 속에서 이렇게 톡 꺼내면은 케이스가 너무 이쁘다. 전체적으로 얘는 괜찮다. 이번 겨울에 정말 잘 쓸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컬러 같은 경우는 나는 여기서 조금 더 뽀얗게 연출하고 싶다 하면은 한 톤 더 up하시거나 저는 카메라를 봤을 때 하이 연수님 지금 컬러 이쁜데요? 하면은 지금 제가 쓰고 있는 BR10 이 컬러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조금 나는 커버력이 더 있으면서 자연스럽고 싶다 하시면은 이거랑 하나 더 추천을 해주셨는데 그건 조금 노란기가 더 많이 도는 컬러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개 한번 테스트를 무조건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 쿠션은 모든 피부 타입에 두루두루 평균을 칠 것 같은 그런 쿠션이었습니다. 그럼 오늘의 쿠션 입생로랑 뚜시 에클라 글로우 쿠션 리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봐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바이!